가능하지. 돌주 아니면 확정 일 타야. 네 배 데미지야. 네 배 데미지, 네 배 데미지. 다이그래스 일 나쁘는 뭐 네 배 데미지 여덟 배 태양! 가라르 지방의 하늘을 지배하는 일 세대 전설의 새 포켓몬 썬더. 안 그래도 잔나 센데 정전기 마비에 폭풍혼란 운잘까지 할 수 있어 정말 역겨운 포켓몬입니다. 여기 그 썬더와 똑같은 타입을 가진 준전설 포켓몬이 있습니다. 에몽가 볼트로스입니다. 트롤을 상징하는 안타까운 포켓몬이죠. 볼트로스는 아주 기념비적인 포켓몬입니다. 비록 종주값 분배는 공격에 지나치게 많이 낭비되어 그다지 좋지 않지만 유니크한 특성과 우수한 타입, 넓은 기술폭을 갖고 있어 육, 칠 세대 내내 꾸준히 활약한 사기 포켓몬이었죠. 육 세대에선 흉악무도한 족구준 마음 볼트로스의 전기자석파에 많은 트레이너들이 닌텐도를 부쉈으며 칠 세대에선 툭하면 튀어나와 전기 일관성을 끊고 볼트체인지로 도망가는 볼트로스에 많은 카푸코코국과 랜드로스들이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화무 십일홍, 소드실드 들어 잠재 파워가 사라지고 다이맥스라는 희대의 잔망 시스템이 등장하면서 볼트로스의 인기는 크게 줄었죠. 원래 자신 밑에서 설거지나 하던 썬더가 폭풍을 얻어 개떡상하면서 볼트로스는 한층 더 초라해졌습니다. 볼트로스가 만약 바람일으키기라도 배웠다면 썬더와 입지를 양분하며 아예 게임을 말아먹었을 텐데. 어, 이 폭풍 이야기를 또 안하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 전기비행이란 타입은 전기 타입의 유일한 약점인 땅을 비행이 지워주는 엄청난 개사기 타입이라 원래는 비행 타입 기술을 일체 배울 수 없었습니다. 만약 비행 타입 타점까지 살리게 되면 이들을 감당할 수 없어 존망게임이 될 것이 뻔했으니까요. 그런데 소드실드 들어 갑자기 썬더가 불쌍했던 것인지 아니면 일 세대 새 포켓몬의 인기에 편승하고 싶었던 것인지 정신줄을 놓고 썬더에게 폭풍을 줘버렸죠. 이 때문에 안 그래도 노답이던 배틀 환경은 지각과 멘트를 뚫고 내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걸 안 하고 끝낼 수는 없으니까 오늘도 볼트로스는 자속 비행 타입 기술을 꿈꾸며 쓸쓸히 잠에 듭니다. 바람 일으키기를 배우고 게임을 아예 말아먹을 그날까지 힘을 내라 볼트로스! 나가라! 볼트로스! 아, 이건 윈디라. 그러면 자시안 내서 윈디 불러서 볼트로스가 나쁜 음모하고 풀어갈까? 나머지 한 마리는 아, 트리토돈 내면은 이제 노답이라고 저게 이벨타르가. 웬만하면 따라큐 내고 싶은데 따라큐 내면 볼트를 잃었을 때 윈디 견제가 안돼. 고민되는구만. 얌전하게 무조건 윈디 나와요. 윈디 내 파티에 지금 잘 통해가지고 무조건 윈디 나오거든요. 얌전하게 트리토돈 갈까? 음, 무리하지 말고.
형 나 잠깐 어디 갔다 와서 잠깐 방송을 못 봤는데 해파리 나왔어.
어, 해파리 나왔어! 어! 해파리 나왔어! 민트초코야! 전설의 민트초코님! 해파리 나왔어요. 네네네네. 그게 나왔어. 엠라이트, 엠라이트. 제일 희귀한 엠라이트 나왔어. 엠라이트. 어, 다시 보기 봐. 교체해야죠. 교체 안 하면 죽어요. 치근거리기도 요즘 많아가지고. 어, 나와 느려요. 심지어 구에스카프 아니면 유턴도 안 칠 거고, 이대면에서는 바로 뺄 거예요. 윈디로. 윈디 나올 테니까 그거 읽고 볼트 내겠습니다. 만약에 이거 오기 볼트면은 위협받아가지고 개이득인데 진짜. 오기 볼트면 여기서 윈디 위협받고 오기 터져가지고 개이득인데, 에, 영물이라서 윈디 무조건이죠. 윈디님 뭐 하실 거 딱히 없어 보이시니까 볼트 체인지도 방법인데 안 뺄 수도 있어요. 요즘 볼트 만만해서. 일단 나쁜 놈 뭐 할게. 만약에 거대 꽃뿌리 나오면 이겨. 거대 꽃뿌리 나오면 좋겠어요. 네네. 볼트 읽고 거대 꽃뿌리 좋아요. 이게 그 뭐냐, 볼트로스는 그 풀먹기가 돼가지고 썬더랑 달리 거대 꽃뿌리가 막히지 않아요. 그래서 다이그래스로 딸 수 있어요. 다이맥스 하면 좋겠네요. 상대방이 여기서 괜히 이거 다이그래스 읽고 빼면 조금 역겨워가지고. 근데 풀먹기가 무서우니까 풀먹기 읽고 다이맥스에서 날먹하는 거 상대방 노려볼만 해요. 괜히 뭐 어, 내 입장에선 솔직히 이거 다이맥스 안 해도 상대방 다맥 빼면은 그것만 해도 일단 얻을 어느 정도 취할 수 있거든. 그래서 그거 읽고 다이맥스 할 수 있어요. 풀먹기 읽고. 그러면 이제 엄청 좋겠죠. 그러면 이제 거대 꽃뿌리 날먹하면서 다이맥스와 그대로 승리를 가져갈 텐데, 아 좋아. 다임 일단 안 뺐어요. 네네. 로스들 화신보다 영물이 더 좋냐고요? 장단점이 있어요. 장단점이. 화신이랑 영물은 장단점이 있어요. 랜드로스는 무조건 영물이 더 좋아요. 랜드로스는 영물이 훨씬 좋고. 다이맥스 들어와 이 새끼야! 자, 창델라 거대꽃뿌리 이 정도 애들이 적당해. 밸런스. 어, 걔들보다 좋으면 너프해야 되고 걔들보다 나쁘면은 버프해줘야 돼요. 가능하지. 돌조 아니면 확정 일 타야. 네 배 데미지야. 네 배 데미지. 네 배 데미지. 다이그래스 일 나쁘는 뭐 네 배 데미지. 여덟 배! 태양! 역시 급속까지 완벽해. 볼트로스야. 여덟 배, 여덟 배, 여덟 배. 역시 볼트로스예요. 네. 윈디 절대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 절대 막을 수 없어요. 이거 다이썬더 치면은 윈디 한 방이고 이벨타르도 더 이상 뭐다 에이치피 손실이 없기 때문에 막을 수 없습니다. 가자 다이썬더. 다이 제트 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서. 최강 볼트로스 지금 당장. 이거는 아 근데 이거는 괜찮네. 볼트로스 내기가 나쁘지 않아. 아, 볼트로스 내고 자샷 내야죠. 무조건 내야죠. 지금 메타몽이 문제인데요. 메타몽 메타몽이라 메타몽 음 너트령 낼까? 너트령 그럴까요?
이 볼트로스 새끼가 메가 보만다 탄압해가지고 육 세대에서 메가 보만다 잘 안 썼어요. 메가 캔카만 쓰고. 근데 이제 뭐냐, 칠 세대에서 그래서 너프 받고 이번에 한 번 더 사실상 너프 받았죠. 루기아. 에, 루기아라, 루기아라. 루기아 뭐 하려나? 뭐 할지 모르겠어, 루기아. 나쁜 놈 한번 할게요, 일단은. 뭐 할지 모르겠으니까. 에이치피 회복을 사용하였다. 볼트 체인지 같은 거 있고 에이치피 회복 썼어요. 나쁘지 않죠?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할까, 이거? 이거 고민이다. 음, 뭐 할지 모르겠네, 이 친구가. 음, 나쁜 놈 한 번 더 할게. 다이맥스 저 친구 안, 안 했어요, 아직. 대타 출동을 사용하였다. 아이, 방전이면은 방전을 치는 건데. 볼트 체인지라서. 아, 좀 쫄리네, 이거. 볼트라서. 나쁜 놈 한 번만 더 할게. 뭐 할지 모르겠어, 저 친구가. 저 친구 뭐 할지 모르겠으니까 나쁜 놈 한 번만 더 하고 에이치피 회복을 사용하였다. <laughs> 대타에 멀스 적용이 된다고 알고 있는데 잠시만, 루기아 몇 킬로일까? 잠시만요. 루기아 몸무게 좀 알아볼게, 여러분들. 루기아 몇 킬로지? 이백십육 킬로야. 무겁네. 무겁긴 되게 무거워. 풀먹기에 그럼 대타가 까일까? 풀먹기에 말해. 방전이 아니라서 불안하다 이거. 어. 에어 슬래시 금직합니다, 선생님. 금직합니다, 선생님 진짜. 에어 슬래시 금직합니다. 내 몸무게는 상관없어. 상대 몸무게만 중요해. 아, 좋아, 좋아, 완벽해, 완벽해. 까요, 까요, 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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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까이네. 아, 그치, 까야지, 까야지, 까야지. 아, 그치, 까야죠. 아, 좋아, 좋아. 아, 안 까이는 줄, 안 까이는 줄 알고 나 진짜 기죽을 뻔했잖아, 지금. 아, 아, 당연히 까야지. 아, 풀목 한번, 풀 한번 묶어볼까, 일단은. 뭐 할지 모르겠으니까. 명상을 썼다. 얼마 다는지 보고 결정할게요. 얼마 다는지 보고 결정할게요, 이거, 여러분들. 이러면 대타를 못 써요, 이제. 그 사분의 일 이번에 까이면은 까이는지 보자고. 아, 대타 못 써, 이제 애초에 그냥. 멀티 스케일 사라져가지고. 어, 이제는 되네. 이제는 되겠네. 에이치피 회복 하려나, 이거? 음, 다이펀더 한번 박아볼까, 그러면? 에이치피 회복 할 것 같으니까 다이펀더 박아봐. 아, 그쵸. 다이펀더에 딸지 안 딸지 모르겠는데, 근데 올해 육 랭크야, 육 랭크. 네 배야, 네 배. 상대 일 점 오 배 올려도, 네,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거의 이 점 칠 배, 십오 배 정도 들어가요. 최강! 역시! 볼트 볼트야! 썬더랑은 다릅니다. 썬더랑은 백이십오 족 다리랑은 다른 백사십오 족. 완벽해. 좋아, 다음. 아, 방전이 좋은 것 같다. 볼트 체인지 뭔가 좀 그렇네. 예.
메타몽 여러분들 물론 물론 힘들어. 물론 원래는 힘들어. 하지만 기베 꼬라지를 보십시오. 기베 꼬라지를 기베 꼬라지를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기베 꼬라지. 예, 무효야. 서로 이거 무효고 다이너클과 다이그래스이기 때문에 메타몽이 베꼈지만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베껴보세요. 베껴보세요 메타몽님. 지금 상대방 당황했어. 이 새끼 기베가 왜 이러나 이래 지금. 와, 이 새끼 노답이네 막 이러고 있어요. 악의 파동이 없거든요. 그래서 구의 스카프더라도 뭐 할 게 없는 거예요. 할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날 때릴 방법이 없어. 예, 다이그래스 치면 됩니다. 안심하고. 뇌 정지 와서 지금 선택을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 다이맥스를 좋습니다. 네, 결국 다이맥스를 선택했어요 지금 여러분들. 뇌정지. 저 친구 뇌는 이거야. 메타몽으로 베껴야지 막 이러고 있었는데 메타몽으로 베꼈더니만 기술 배치가 어떻게 볼, 볼트 체인지 기합구슬 풀묶기인 거예요 여러분들. 네, 기베 꼬라지가. 다이월 괜찮습니다. 다이맥스 턴 남아있어요. 상대 다, 다 뺄 수 있어. 다이그래스. 다이 썬더 치면은 에이 바보지 뭔 말이야. 그 정도 뇌는 있죠. 여기 그렇게 낮은 구간 아니야. 음, 저 친구 뇌는 있지. 다이그래스 꽝. 야, 꽤 다는데? <laughs> 어, 꽤 나와요. 좋아요, 좋아요. 어, 꽤 들어가네. 에. 음, 뭐야. 아, 배터리 부족하다고? 괜찮아, 배터리 안 부족해. 응? 아, 좀 애매하긴 하다, 근데. 좀 애매하긴 하다, 이거. 이번 반반에 지면 좀 애매한데. 반반에 안 졌으면 좋겠네요. 반반 이번에 이겨야 될 텐데. 아낄까? 좀 애매해. 아낄까, 볼트로스를? 볼트로스를 아끼고 여기서 너틀형으로 교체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똑같겠다, 똑같겠다. 어, 어차피 기합구슬 싸움이 될 거예요. 기합구슬 이번에 그냥 칠게. 풀먹기도 안 들어가. 다이월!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네네네. 이상한 친구네. 네. 풀묶기 쓰나요, 여기서? 풀묶기? 풀묶기 하십니까? 네, 몰라. 어, 편하게 하자. 그러면은, 잠깐만, 볼트로스 몇 킬로야? 기다려봐봐. 볼트로스 몇 킬로야? 볼트로스. 어, 볼트로스는 여러분들 육십일 킬로그램입니다. 육십일 킬로그램 얼마 안 되네요. 얼마 안 돼도 풀묶기 해야지. 풀묶기 돼요, 이거. 서로. 풀묶기. 죽냐? 죽겠지? 들어가. 고생 많았어. <clears throat> 구의 스카프일 테니까. 구의 스카프 아니면 자신이 더 빨라. 가라, 자시안. 음, 구의 스카프 아니면 자시안이 더 빨라요. 걱정 없어, 이거. 음... 거수참.
자시안은 몇 킬로지? 자시안은 몇 킬로지? 야, 무게가 중요하네. 자시안 몇 킬로야? 기다려봐봐. 자시안. 아, 자시안은 삼백오십 킬로그램? 이 돼지 새끼네. 이거 잠깐 위험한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삼백오십 킬로그램이에요? 삼백오십 킬로그램이요? 여러분 잠깐만요. 존나 위험한데 지금? 야, 삼백오십 킬로그램이면 좀 위험해 지금. 삼백오십 킬로그램이요? 존나 돼지 새끼네 이거. 예, 여러분들 비만견이야. 대, 다이어트 해야 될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이게 부서진 사원 안에서 하고는 잠만 쳐자니까 여러분들 돼지가 된 거 아니야. 살만 디룩디룩 쪄가지고 말이야. 지금 살만 그 숲도 좀 돌아다니고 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좋아요 여러분들. 상대방 어, 구의 스카프가 아니에요. 좋아 좋아. 한방이죠 이거. 네, 구의 스카프 아니네요. 좋아요. 이겼지. 이겼어 이겼어. 아, 그러면 나 동속전을 밀린 거네. 되게 자연스럽게. 네, 여러분들 저 그러면은 되게 자연스럽게 동속전을 밀린 거네요. 음, 역시 눈파티예요. 좋아요 좋아요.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건 야, 절대 안 져. 음, 칼춤. 네, 인파이트 갈겨가지고 에이치피 회복 참담합니다 선생님. 자마젠타? 자마젠타는 몇이지? 알아봐야겠다. 기다려봐. 일단 인파이트 치고 써렌 칠 거야. 예. 안 쳐요. 어, 잘 가고 상대방님. 자마젠타 무게는 여러분들, 자마젠타는 야, 칠백팔십오 킬로그램. 와, 슈벌 철화구야급. 여러분들 칠백팔십오 킬로그램, 칠백팔십오 킬로그램. 야, 어떻게 어떻게 포켓몬이 칠백팔십오 킬로그램. 좀 뛰어다녀 이것들아 이것들아. 미쳐 빠져가지고 지금. 에, 아무튼 볼트로스 최강 당장 채용.